서울 올림픽 공원 근처 주인공 현주가 사고를 목격하고 급하게 차를 세운다.
야, 안 돼. 시간 없다고.
차 안에 사람이 쓰러져 있어. 가서 확인해 볼게. 회장님 인터뷰는 조금 늦겠다.
급하다 급해. 현주는 사람 구하기 정신없고 친구 루나는 머릿속에 인터뷰 생각뿐인데.
저기요, 정신 차려요?
정신 차려. 정 회장님이 얼마나 어렵게 승낙하셨는데.
미안해. 하지만 사람 목숨이 먼저야.
그분은 일 분이라도 늦으면 짤없이 없던 일로 한다고.
이 사람 정신 잃었어. 응급실로 가자.
현주는 사람을 선택했습니다.
이거 봐. 야, 너 또 착한 척하더니 너가 다 망쳤어. 정 회장님님 완전히 열 받으셨을 거야.
그런데 그때
정 회장님, 오늘 일은 정말 죄송합니다. 오는 길에 교통사고가 나서 사람을 삼성병원 응급실에 보냈거든요.
늦었군요. 저는 시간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언론인과는 절대 일하지 않습니다. 돌아가세요.
현주의 직업은 취재기자인데.
회장님, 제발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몇 개월을 준비한 인터뷰는 그 사고 때문에 시원하게 다 망했네요.
야, 됐고 오늘 밤 생방송 예고까지 다 나갔는데 너 이거 어떻게 수습할 건데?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오늘 밤 예고된 정 회장님과의 특별 인터뷰가 불가피한 사정으로 취소되었습니다.
이거 봐봐, 난리 났어. 댓글창이 완전 욕만 올라오네. 다들 우리가 회장님 이름 팔아서 조회수나 올리려고 거짓말했다고 난리야. 구독자가 벌써 이만 명이나 빠졌어. 어떡하냐.
설상가상으로 회사 내부에서도 구조조정이 날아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사고는 내가 대표님께 직접 보고할 거야. 그리고 오늘부로 나는 독립합니다. 나와 함께 새로운 팀에 합류할 사람은 나를 따라와. 현주 너와 같이 있다가는 나도 살아남지 못하겠지.
김주임님, 저도 진작부터 현주 선배 꼴 보기 싫었어요.
자기가 선배라고 맨날 우리 무시하고 갑질하더라고요.
벌써부터 잘 보이는 거야?
됐어. 입술에 침이나 바르고 말해. 지금 중요한 건 정 회장님 인터뷰를 우리가 따내는 거야. 다행히 내가 회장님 비서와 아는 사이거든.
착한 사람이 손해보는 세상. 선행을 베푼 현주는 배신당하고 비열한 친구는 기회를 가로채려 합니다.
김 비서님, 저 루나예요. 혹시 회장님과 인터뷰 한번 주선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쪽에서 모든 걸 준비할게요.
지금은 어려워요. 회장님 따님이 교통사고를 당하셔서 당분간 모든 인터뷰를 취소하셨어요.
그제서야 루나는 짐작을 합니다. 그 교통사고 현장에서 회장님의 딸을 구한 사람이 바로 현주였죠. 다음날 병원.
인터뷰 시간은 당신 편한 대로 정하세요.
어머, 정말 감사합니다, 회장님.
제가 감사드려야죠. 당신이 제 딸의 생명을 구해주셨는데 제가 사례라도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당시엔 사람을 구하는 게 급했을 뿐입니다. 누구라도 그 상황이었다면 같은 선택을 했을 거예요.
참나 기가 막혀서 너 그렇게 살지 마라. 그리고 누군가 사진 현장을 편집하고 있는데 누굴까요? 착한 사람만 배신당하는 현실 이 부에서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주인공 현주는 차 안에 쓰러진 사람을 구하느라 결국 중요한 계약 약속은 거절당한다. 재벌가 정 회장은 루나가 본인 딸을 구한 줄 알고 살해를 하겠다고 약속하는데 다음날 주인공 현주는 방송국 기자 새치기하는 철면피 루나 하해의 실종이야 뭐야?
야, 너 뭐야? 내가 열 시에 방송인데 당연히 내가 먼저 화장해야지.
야, 이현주, 정신 차려. 누가 누구한테 명령해? 건방지게.
현주님, 저기 구석자리로 가시는 게 어떠실까요?
철저히 개무시 당하는 현주?
루나님은 오늘 스케줄이 어떠세요?
오늘 저녁에 재벌가 정 회장님 인터뷰가 있어요. 그래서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으로 부탁드려요. 저기 현주처럼 떡칠은 안 되고요.
오늘 인터뷰 후에 아마도 사례금 받을 것 같은데 호호.
하지만 이 한마디가 모든 걸 망치는데.
오늘 왜 이렇게 화장이 안 받는 거야?
이 색 너무 진한 것 같은데요?
뭐라고? 너 같은 늙은 피부톤이면 이 정도는 써야 커버가 되지.
현주도 따박따박 받아치고.
근데 그 색상 요즘 유행 지났어요. 저 삼 호 파운데이션이 나을 거예요.
너 진짜 꼰대 소리 듣기 딱이다.
눈치가 없는 현주.
제가 원래 화장 전공이거든요.
아, 그러세요. 그럼 알아서 하세요.
무시당하고 건방지다는 소리를 듣는 현주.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저기 죄송한데 조명 톤 좀 조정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렇게 노란 조명이면 얼굴이 너무 칙칙하고 나이 들어 보여서.
야, 너 거의 서른 아니야? 늙는 게 당연하지. 나보고 마법이라도 부리라고? 열여덟 살로 만들어달라는 거야?
열여덟 살로 만들어달라는 게 아니라 그냥 조명만 좀 자연스럽게 해달라고요.
방송 오 분 전 큐사인.
에휴, 됐어. 시간 없으니까 그냥 이대로 갈게.
모든 게 꼬여가는 순간 설상가상으로 사장이 등장합니다.
사장님, 무슨 일로 직접 오셨어요?
너 요즘 우리 회사 유튜브 구독자 관리 안 하냐? 오십만 밑으로 떨어지면 바로 퇴사해. 알았지?
이런 게 어딨냐?
지금 오십삼만인데 그럼 삼만만 더 떨어지면.
내가 보기엔 이 추세면 오늘 밤도 못 넘길 것 같은데.
냉정하네 진짜. 바로 그때 정 회장이 나타나고.
정 회장님, 이쪽 브이아이피룸에서 좀 쉬세요. 저희 여덟 시 정각에 시작할게요.
어, 그러지 뭐.
루나는 사례금 받을 생각에 들떠있는데 오천만 원?
야, 이현주, 커피 두 잔만 좀 사와. 지금 너만 한가하네?
여기저기 현주를 밟아대는 동료들, 지친 표정의 현주.
사장님, 여기 라떼 두 잔이요.
어머, 혹시 이현주 기자님 아니세요? 사진 찍어도 돼요?
네, 같이 찍어요.
사람들은 화면 현주의 밝은 모습만 봅니다.
커피는 공짜로 드릴게요.
아니에요. 돈은 드려야죠.
에이, 현주님, 그러지 마세요. 저희 가게에 와주신 것만으로도 얼마나 영광인데요.
근데 어떻게 저를 알아보셨어요?
아직 모르세요? 지금 유튜브에 난리 났어요. 지금 여기저기서 현주님 찾는다고 난리예요. 교통사고 피해자 구한 천사라고요.
드디어 착한 일이 빛을 보는 걸까?
커피 하나 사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손님 기다린다고 몇 번을 말해야 돼?
어, 미안해. 지금 가. 사장님 감사합니다.
바로 그때 정 회장은 현주가 자신의 딸을 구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그렇다면 사례금은 현주에게로? 과연 현주에게 닥칠 앞으로 운명은? 다음 편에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사장은 방송국 구독자가 줄어든 걸 현주를 탓하고 루나는 곧 사례금을 받을 기대를 한다. 하지만 정 회장이 제보를 하나 받게 되는데.
커피 여기 있어. 부려먹으니까 좋니?
흥, 몇 시인 줄 알아? 방송 시작 십 분 전인데 무슨 한가하게 커피야?
진짜 주둥아리를 확 그냥. 바로 그 순간 사장이 비웃음을 띤 얼굴로 나타났다. 손에는 핸드폰, 분명히 뭔가 안 좋은 소식.
오셨네요. 우리 방송국 구독자 수 확 떨어졌죠? 오십만은커녕 사십만. 그럼 약속대로 넌 이제 해고야.
사장님, 이렇게 돼서 실망시켜서 정말 죄송해요.
실망 무슨 소리. 나 지금 기분 최고야. 현주야, 너가 해냈다고.
어잉? 이건 무슨 상황?
백만이야, 백만.
구독자 백만 돌파했어. 아직도 몰랐어?
뭐, 지금 백만이라고요? 이러면 안 되는데.
바로 그때 정 회장이 들어오는데.
오셨군요. 그럼 바로 인터뷰 시작하실까요?
뭐 인터뷰? 당신이랑 인터뷰는 무슨, 당신 같은 사람이랑은 말도 섞기 싫어.
루나는 당황했지만 침착하게 머리를 쓴다. 이런 못된 것.
혹시 저한테 무슨 오해하시는 거 아니에요? 설마 현주가 저에 대해 이상한 말 한...
야, 무슨 개소리야. 내가 언제 험담을 했어? 내가 그랬으면 네 엄마다.
야, 이현주, 정 회장님한테 어떻게 말하는 거야? 회장님은 약속 시간 안 지키는 사람 제일 싫어하신다고. 당장 나가.
아니지. 나가야 할 사람은 현주 씨가 아니라 너잖아.
그 순간 정 회장이 핸드폰을 내미는데,
당신 구한 사람 당신이 구했다고, 그리고 나한테 사례금을 달라고. 당신 같은 사람은 완전 쓰레기야.
그게 회장님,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오해예요.
드디어 진실이 밝혀졌다. 정 회장의 딸 생명의 은인은 바로 현주였던 것.
현주 씨, 당신이 구한 그 아이 내 딸이에요. 당신이 내 딸을 구하느라 늦으신 거였군요. 제가 오해했습니다.
아니에요. 사람을 구한 건 당연한 일이었고요. 늦은 것도 제 잘못이 맞아요. 이렇게 이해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요.
그리고 이제 루나는 바로 해고시키자 하.
사장님, 이렇게 훌륭한 직원분이 계실 줄 몰랐네요. 정말 자랑스러우시겠어요. 그런데 말이죠, 행동거지가 불량한 직원은 확실히 정리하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우와, 정 회장님 완전 직진 끝장이네.
우리 회사에 너 같은 인간 쓰레기는 필요 없어. 당장 해고야.
사장님, 한 번만 봐주세요. 제가 정말 정신이 나갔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아, 됐고. 이제 다른 일 알아봐. 이 바닥에서 너는 완전히 끝났어.
그렇게 루나는 자신의 거짓말로 모든 것을 잃었다. 반면 현주는 진실을 밝히고 사례금도 받게 되는데,
여러분들도 경고입니다. 남의 공로 가로채려는 사람들 절대 용납 안 합니다.
야, 이현주, 다 내 잘못이야. 내가 나를 이렇게 만든 거야.
완전 막장까지 가는구나. 이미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다. 거짓은 언젠가 드러나는 법이니까.
자, 그럼 이제 진짜 인터뷰 시작할까요?
분위기 좋고.
네, 정 회장님, 이쪽으로 오세요.
그렇게 현주의 인터뷰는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올랐고 사례금을 두둑히 받게 되었다. 루나처럼 얍삽하게 남의 공로를 가로채는 사람 주변에 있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